러시아의 근대사를 볼 수 있는 곳으로 모스크바 기념 건축물 구세주 그리스도 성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할 주제는 러시아 근대사를 압축하고 있는 각 시대의 이데올로기를 반영한 도시 명칭의 역사입니다. 모스크바는 1000년 동안 그 이름을 고스란히 간직해왔습니다. 반면에 상트페테르부르크는 300년 동안 이름이 무려 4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처음 표트르 대제가 도시를 건설하기로 결심했을 때 도시는 상트피테르 비르크라고 네덜란드식으로 불렸습니다. 표트르 대제는 암스테르담에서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유학생활을 했고, 그래서 그가 네덜란드에 가진 애정이 바로 도시 이름에서도 드러나는 것이죠. 그리고 계획은 페테르부르크를 북유럽의 암스테르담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섬의 연합이었던 페테르부르크, 지리학적 특성상 수로의 도시였던 암스테르담을 모델로 삼았던 것은 놀라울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벌써 사람들은 이 도시를 애칭으로 피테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1720년대에 들어 상트페테르부르크, 로스는 독일식 명칭이 굳어지게 됩니다. 아마도 당시 페테르부르크에는 도시 건설에 참여하는 독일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독일식 명칭이 우세해졌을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페테르부르크 건설 및 천도는 도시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러시아를 유럽화, 근대화시키기 위한 표트르 대제의 개인의 거대한 실험이었죠. 이에 따라 과거 러시아는 후진적이고 무지한 것으로 취급하고 이를 전면 거부하고 부정하는 방향을 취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라고 하는 외국식 이름을 러시아 수도에 사용했다는 것 자체가 도시 이름의 정치적 지향성이 뚜렷하게 반영되어 있는 것이죠. 하지만 러시아 기호학자 로트만은 이 명칭의 역사에서도 단절과 연속성이 함께 있다고 보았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성 베드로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성 베드로의 도시라는 이름은 바로 바티칸이 있는 로마를 연상시킵니다. 이는 도시의 문장에서도 드러나는데요. 페테르부르크의 문장은 로마시를 계승한 바티칸의 문장을 변형한 형태입니다. 이름과 문장의 시각적 이미지가 모두 하나의 동일한 인형, 페테르부르크는 로마를 지향함을 드러내고 있죠. 이는 바로 모스크바 제3로마설의 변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모스크바가 로마, 콘스탄티노플에 이어서 제3의 로마이며 로마 제국의 후계자이자 정교회의 수호자임을 주장하는 제3의 로마설은 새로운 도시 페테르부르크에 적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로트만은 도시 명칭이 단절인 동시에 그 안에 역사와 이데올로기의 연속성을 드러내고 있다고 보았죠. 하지만 표트르 대제의 이름이 파벨이었다면 이 도시는 성 베드로의 도시가 아니라 성 바울의 도시가 되었겠지요. 도시는 점차 성 베드로를 강조하는 것보다 황제 표트르를 강조하는 쪽으로 나아갑니다. 무엇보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상트가 표트르를 수식한다면 성 베드로를 의미하겠지만 상트가 도시를 뜻하는 독일어 부르크에 걸린다면 그것은 표트르의 신성한 도시라는 의미가 되죠. 특히 이러한 경향은 도시를 상트를 제외하고 페테르부르크라고만 부를 때, 아니면 여러 문학 작품에서 페트로폴이라고 변형해서 부를 때 더 표트르 대제와의 관련성이 강화되는 것에서 볼 수 있습니다. 즉 로마 제국에 대한 지향성은 점차 표트르에 대한 개인 숭배로 변화하고요. 로트만은 이렇듯 도시 이름 자체가 표면에 드러나지 않는 신화적 의식을 포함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페테르부르크가 탄생한 지 약 200년 후 1914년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이름이 바뀝니다. 러시아는 세계 제1차 대전에 참전하게 되었고 독일은 러시아의 적이 되었습니다. 당시 황제였던 니콜라이 2세는 도시 이름을 독일식인 페테르부르크에서 페트로그라드로 바꿉니다. 그라드는 러시아어로 도시라는 뜻이니 실질적으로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고 1917년 2월 그리고 10월 혁명이 일어나면서 황제가 퇴위하고 볼셰비키당이 정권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1924년 1월 혁명가이자 소비에트 건국의 아버지인 레닌이 사망하자 페트로그라드 도시위원회는 그의 이름을 기리기 위해 도시 명칭을 레닌그라드로 바꿉니다. 이렇게 페테르부르크는 수도로서의 지위를 모스크바 빼앗겼을 뿐 아니라 한순간 표트르의 도시에서 레닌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시의 자랑이었던 화려한 제국 시절의 문화유산과 옛 이름은 타도해야 할 제국주의와 부르주아의 유산이 됩니다. 스탈린 숭배와 맞물려 표트르 대제와 알렉산드르 넵스키, 러시아 시인 푸시킨 등 제국 시절의 위대한 개인에 대한 숭배 문화는 되돌아오지만 제2의 도시로 전락한 이 도시의 영광을 가져다 주지는 못했습니다. 제국의 수도라는 명칭 대신 이 도시는 세 번의 혁명, 즉 1905년 혁명, 차르를 퇴위시킨 1917년 2월 혁명, 그리고 볼셰비키 당이 정권을 잡은 1917년 10월 혁명, 이렇게 세 번의 혁명의 요람이라는 명칭을 얻었죠. 하지만 혁명과 사회주의의 모든 중심은 모스크바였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레닌그라드는 페테르부르크의 정체성은 삭제당하고 아직 레닌그라드로서의 정체성은 확립하지 못한 도시가 됩니다.
약 20해가 흐르고 히틀러가 소비에트 국경을 넘음으로써 독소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쟁으로 1812년 나폴레옹 전쟁과 제2차 세계대전의 동부전선에서 이뤄졌던 독소 전쟁을 꼽습니다. 그리고 1812년 전쟁을 조국전쟁, 그리고 독소전쟁을 대조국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 두 전쟁은 각각 두 수도의 풍경과 정체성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데, 1812년 전쟁이 고대 도시 모스크바의 풍경을 바꾸어 놓았다면 대조국전쟁 중 레닌그라드 봉쇄전은 레닌그라드의 도시 풍경과 지역적 정체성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 페테르부르크를 간다면 모스크바에서 기차를 타거나 비행기를 탈 겁니다. 기차를 탄다면 페테르부르크의 모스크바역에 내릴 거고요. 그러면 역 바로 앞에 있는 보스타니아 광장, 그 보스타니아 광장에 서 있는 오벨리스크를 보게 될 겁니다. 오벨리스크는 대조국전쟁 승리 40주년을 기념해 1985년 설치한 것으로 영웅도시 레닌그라드에 헌정한 기념물입니다. 만약 기차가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도착한다면 풀코보 공항에서 내려서 모스크바 대로로 진입할 겁니다. 그러면 이 대로 중간 즈음에 거대한 높이의 레닌그라드 영웅 수호자 기념비를 볼 수 있습니다. 1970년대 초 건축가 스페란스키의 디자인으로 세운 복합적 전쟁 기념물로 도시를 끝까지 지킨 영웅들을 위한 위령비와 기념관이 있습니다. 기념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승리광장 한복판 바닥 표면에 둥글게 구성된 원을 레닌그라드 봉쇄를 상징하고 깨진 원의 한편에 높이 솟아오른 기념비는 봉쇄를 이겨낸 시민들과 군인들을 기념합니다. 그리고 움푹 들어간 중앙 계단에는 마찬가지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죠. 이 말은 즉슨 여러분들이 페테르부르크를 간다면 어떻게 가든 상관없이 도시로 가는 길에 반드시 레닌그라드 봉쇄전의 기념물들을 지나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로 레닌그라드 봉쇄전은 이 도시의 비극적이지만 중요한 의미가 있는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소련은 1939년 독일과 독소 불가침 조약을 맺고 서로 침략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지만 히틀러는 그 약속을 지킬 마음이 없었습니다. 1941년 6월 나치는 선전포고 없이 기습적으로 공격을 시작했고 소련군은 독일군한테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그 와중에 1941년 9월 독일군은 레닌그라드를 포위합니다. 당시 레닌그라드에는 약 300만 명의 시민들이 남아있었고 독일군은 도시로 직접 쳐들어가는 대신 들어가는 모든 도로를 절단하고 포위 공격을 개시합니다. 주요 시설이 폭격에 파괴되었고 모든 음식과 연료 공급이 차단되었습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도시 안에서 시민들은 영하 40도의 추위와 굶주림에 얼어 죽었죠. 특히 1941년과 1942년 겨울이 가장 참혹했습니다. 이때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냐 하면 최전방 군인들에게는 하루에 빵이 500g이었고 일반 시민과 아이들에게는 125g이 하루치 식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듯이 타냐라는 소녀가 남긴 일기는 비극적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굶어 죽고 폭격에 맞아 죽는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레닌그라드는 버팁니다. 추워도 시민들은 여름 정원의 나무들을 베지 않았고 식물산업연구소의 연구원들도 수집해놓은 종자를 먹지 않고 굶어 죽었습니다. 레닌그라드 라디오 오케스트라 단원들은 포탄이 떨어지는 가운데 쇼스타코비치의 7번 교향곡 레닌그라드를 연주합니다. 1944년 1월 27일 872일 만에 레닌그라드 봉쇄가 해제되었을 때 이미 100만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45년 소련 최고회의는 도시 자체에 레닌 훈장을 수여합니다. 개인의 끔찍했던 기억은 국가의 이데올로기와 만나 신화가 되고 이 신화가 재생산되면서 역사가 됩니다. 전시회부터 다큐멘터리 필름에 이르기까지 레닌그라드 봉쇄전에 관한 많은 영화들이 제작되었고 시민들의 삶을 이상화, 영웅화했습니다. 특히 기념비와 박물관은 이러한 신화를 지탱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죠. 그렇다고 이 모든 것이 국가적 의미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대조국전쟁과 레닌그라드 봉쇄전은 사람들이 레닌그라드 시민으로 동질감을 느끼게 하는 중요한 사건이 됩니다. 레닌그라드 봉쇄전은 사람들을 페테르부르크 시민이 아니라 레닌그라드 시민으로서 단합시키고 도시 정체성을 확립한 사건이었던 거죠. 주민들은 자신이 영웅도시 레닌그라드의 일원이었다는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겼으며 이는 곧 레닌그라드 시의 정체성이 됩니다. 이러한 사상이 잘 드러난 것은 바로 1991년 소비에트가 해체되기 직전 레닌그라드에서 행해진 주민 투표에서였습니다. 당시 레닌그라드 시장은 도시 명칭을 레닌그라드에서 다시 페테르부르크로 변경할 것이냐를 주민 투표에 붙입니다. 이때 도시 명칭 레닌그라드를 옹호하는 측에게 중요했던 것은 혁명가 레닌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레닌그라드 봉쇄전에 대한 기억이었죠. 그들은 레닌그라드라는 이름이 사라지면 레닌그라드 봉쇄전에 대한 기억도 사라질 것이라고 두려워했습니다. 반면에 옛 명칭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옹호하는 측에서는 레닌그라드가 스탈린과 소비에트 정권의 희생양이었고 레닌그라드 봉쇄전은 전제 정권이 가한 수많은 폭력과 압제의 일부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전쟁 이후에 1949년 소위 레닌그라드 사건이라고 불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때 레닌그라드 봉쇄전의 주역이었던 레닌그라드 당 간부와 관료, 그리고 레닌그라드 봉쇄 박물관 관장을 포함한 수많은 지식인들이 반소비에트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숙청당합니다. 이렇게 레닌그라드의 지역 정체성을 강화하고 도시를 재건하려는 움직임에 제동이 걸리게 됩니다. 아까 레닌그라드 봉쇄전 추모 건축물을 소개할 때 제가 하나는 1970년대에 생겼고 다른 하나는 1985년에 생겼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늦어진 이유가 바로 스탈린 숙청 후 한동안 봉쇄전과 관련된 이야기를 공적으로 할 수 없게 된 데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페테르부르크 명칭 옹호자들은 레닌그라드 이전에 페테르부르크의 지역 정체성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은 양측 모두 도시 명칭에 이름 이상의 의미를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한쪽은 이름이 사라지면 기억과 역사적 사실도 전부 사라질 것처럼 반응했고, 다른 한쪽은 옛 명칭만 회복하면 옛 제국의 수도로서의 영광과 참된 정체성이 되돌아올 것처럼 주장했죠. 1991년 6월 주민투표는 역사적 이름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되살리는 것으로 결정났습니다. 그리고 그해 8월 공산당의 쿠데타가 실패했고 12월 소비에트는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페테르부르크 도시의 옛 영광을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의회를 페테르부르크로 다시 옮겨오던 제안도 중앙정부로부터 거부당하고 90년대 모스크바가 특수한 경제 호황을 누리는 가운데 페테르부르크는 다른 지방도시와 마찬가지로 재정적, 사회적 혼란기를 겪어야 했죠. 제국 시절 문화유산을 활용해 문화적 수도로서의 부활을 꿈꾸는 것은 2003년 페테르부르크 탄생 300주년 기념 행사에 가서야 제대로 시작됩니다. 이렇듯 상트 피테르비르크, 상트페테르부르크, 페트로그라드, 레닌그라드, 그리고 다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이어지는 도시 명칭 변천사는 러시아 근대사를 압축해 보여주는 문화적 기호가 되죠. 이번 강의에서는 건축물 그리고 도시 명칭이라는 기호를 통해서 러시아 근대사를 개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도시와 기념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